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 일단 새로운 멤버를 구하려고 하는데요. 진주는 영상 찍을 시간이 좀 예전에는 같이 찍을 때는 많았는데 요즘에는 좀 많이 없어가지고 멤버에서 합의해서 나가기로 했고요. 그래서 지금 새로운 멤버를 찾아야 돼요. 근데 일단 규칙이 있어요. 첫 번째, 일단 제일 중요한 디스코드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로블록스는 무조건 있겠죠. 로블록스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친추가 돼 있습니다. 제가 이거 아이디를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요, XFSMGMBXH입니다. 제가 나중에 영상 올릴 때 제목을 제 닉네임도 써서 할게요. 그냥 디스코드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네, 디스코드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일단 디스코드만 있으면은 거의 다 되기 때문에 로블록스는 무조건 있을 거고, 디스코드만 있으면은 네, 다 친추랑 이런 것도 하여튼 새 멤버 하고 싶으시면요, 일단 디스코드 있는지 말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제가 만약에 댓글로 닉네임을 찐닉을 알려주시면요, 제가 친추를 걸어서 같이 새 멤버로 한번 해볼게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영상을 하나 올린 거고요. 근데 사실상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이제 타워만 오르면 되네요. 일단 엄청 간단해요. 다시 간추려서 말하자면 로블록스 있어야 되고 디스코드 있어야 됩니다. 이 두 개만 딱 갖추면 이제 멤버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멤버는 한 명 구하고 나중에 또 한 명 더 구할 거예요. 네, 그렇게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바이.